대통령이 결재한 어떤 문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국회 본회의장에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이 섰습니다. 곽 의원은 최근에 논란이 있었던 신현수 청와대 민정수석 사의 표명과 관련한 얘기를 꺼냈는데요. 곽 의원 또한 과거 박근혜 정권 때 청와대 민정수석 출신이기 때문에 이번 문재인 정권 청와대의 일을 박근혜 전 대통령과 비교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번 신현수 사태의 쟁점은 대통령에게 공식적인 문서로 남겨진 승인 없이 검사장 인사안을 박범계 장관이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야당의 해명 촉구에도 누구는 사실은 대통령이 구두로 승인을 했다. 아니다. 아예 인사처리 과정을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서로 말이 다 달랐기 때문에 문제가 커진 것인데요. 곽 의원은 박근혜 정권 때 어떤 인사안을 발표할 때는 전부 문서로 확인 절차를 제대로 거쳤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즉, 이것을 보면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아마추어적인 마인드로 국정을 끌고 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인이 뭐 태블릿 피씨를 통해 연설문을 수정했다는 얘기를 하며 저들이 대통령을 탄핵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박근혜 정권 때는 대통령이 확인하지 않은 중요한 국정 내용이 발표된다던가, 그리고 어떤 인사안이든 뭐든 공식적인 절차도 없이 구두로 한다던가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즉, 냉정하게 다시 생각해보면 비선 실세니 뭐니 하면서 그렇게 박근혜 정권을 비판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모든 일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승인을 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뭡니까? 중요한 사안마다 입장 표명은 제대로 하지도 않고 청와대 안에서 맨날 숨어있고, 사실 이번 신현수 사태도 본인이 나와서 제대로 해명하는 게 정상적인 거 아닙니까? 바로 대통령의 그리고 자신의 보좌관 문재인이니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진짜 탄핵당할 정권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신현수 민정수석은 청와대로 복귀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봉합되는 것처럼 보이나 이번 일로 문재인 대통령의 형편없는 리더십이 국민들에게 알려졌습니다. 물론 더 많은 국민들이 이 일을 알아야 할 텐데 사실상 그러지 못해 저로서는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더 큰 잘못을 저지르고도 국민들에게 덜 욕을 먹는 사람들을 보니 정말 저는 국민으로서 분통이 터집니다. 부산, 서울시장 보궐선거도 보세요. 자기네들 성추행 문제로 보궐선거를 하는데 아직도 여권 후보를 지지하는 국민들이 꽤 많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병석 국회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입니다. 이월 칠일 문재인 대통령이 단행한 검사장 인사와 관련 신현수 민정수석이 문 대통령에게 수차례 구두로 사의를 표명했다가 이월 십칠일 사직서를 제출하고 휴가를 다녀온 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업무에 복귀하였다고 합니다. 국가사법정책조정 등 중요 정책을 담당하는 수석 비서관이 무슨 연유로 이 같은 사의 파동을 벌였는지 그 내막에 숨겨진 진실과 이에 관련된 현 정부의 불법적인 행태를 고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이월 칠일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 고위 간부 사 명에 대한 전보 인사를 이월 구일자로 단행하였다고 법무부가 발표한 것과 관련 정만호 국민소통수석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무부 장관 안이 조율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보고가 되고 발표가 된 것. 민정수석은 중재하려고 했고 진행되는 중에 발표되고 민정수석이 사의를 표명한 것. 이견이 있는 상태에서 발표가 났다는 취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월 이십사일 운영위에서 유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은 이번 검사장 인사안에 대해 문 대통령의 사전 승인이 있은 다음 법무부 장관의 인사 발표, 다음날 문 대통령 전자결재 순으로 진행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정만호 국민소통수석과 유영민 비서실장의 얘기는 서로 상반됩니다. 대통령의 승인이 있었으면 인사협의는 진행 중인 것이 아니라 끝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서실장 말대로 문 대통령이 사전 승인했다면 왜 국민소통수석은 진행 중에 발표되었다고 했겠습니까? 사전 승인이 있었으면 그 내용을 알 수밖에 없는 민정수석이 왜 대통령에게 사의를 수차례 표명하고 그것으로도 모자라 사직서까지 내고 다시 복귀하는 이런 소동을 벌였겠습니까? 박근혜 정부 때까지는 대통령께서 인사 대상자의 사진, 프로필 등이 기재된 인사안 첫 페이지에 자필 서명을 받았습니다. 이 인사안을 펼치면 병풍 같다고 해서 병풍으로 약칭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자필 서명된 인사안이 민정수석실에서 법무부로 내려오면 비로소 인사 내용을 보도자료로 발표하고 인사혁신처에 인사 내용을 통보하여 인사혁신처로 하여금 정부안을 만들어 부임일 전까지 대통령의 전자결재를 받는 절차로 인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대통령의 인사안 재가 병풍에 대통령의 자필 서명을 받지 않았습니다.
법무부에서 최종적으로 조율된 인사안을 민정수석실에 보내고 민정수석실에서 구두로 승낙하면 인사를 발표하였고 이 내용을 인사혁신처에 통보하여 혁신처에서 전자결재 절차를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청와대에서 문 대통령이 해명하는, 어, 문 대통령이 했다고 하는 전자결재는 바로, 어, 이것입니다. 전 정부와 때와 큰 차이는 인사결재안에 대한 사전 서면제가, 즉 대통령 자필 서명 대신 법무부와 민정수석실 간의 구두 승인, 구두 승인 또는 승인도 없이 인사발표를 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팔십이 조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 산다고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월 칠일 법무부의 인사발표나 내용과 관련해서는 대통령이 결재한 어떤 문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인사발표는 대통령이 이런 인사를 할 것이다 하는 예정일 뿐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이종근 대검 형사부장의 교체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허락받고 이종근 부장의 교체를 추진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월 칠일 인사발표에는 이종근 부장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문 대통령의 사전 승인 또는 허락은 문서로는 전혀 입증되지 않고 있습니다. 법무부 관계자와 민정수석실 관계자가 공모하면 얼마든지 대통령 의중과 다르게 인사발표가 가능한 것입니다. 일부 언론에서 대통령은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고 다음부터 잘해라 이렇게 정리했다, 또는 문 대통령이 그냥 문제를 키우지 말자, 그냥 넘어가자고 해서 신수석이 그렇게 못한다, 그렇다면 제가 사표를 내겠다 하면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결국 인사안에 대해 서명해 확, 문서로 확실하게 해두지 않은 현 정부의 미숙함이 이번 사태를 불러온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대통령은 그냥 우물쩍 넘어가려 하지 말고 자초지종을 국민들에게 분명히 밝힐 뿐 아니라 책임자를 문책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국민이 대통령을 한 명만 뽑은 것이 분명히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